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창조하시고 육체를 먼저 창조하시고 그 안에 생기를 불어넣으사 생명이 되게 하셨다. 생명이신 하나님과 교감을 해서 생명이신 하나님으로 충만해질 수 있는 그런 자로 세워주셨다. 그런 다음에 그 여호와 하나님의 동방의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동방이라는 것은 빛이 솟아나는 것인데 동산을 창설하셨다. 그래서 그 생명이 된 인간을 거기에 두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은 내 인격적 존재가 있는 것이다. 첫째는 천지 만물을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고, 또 천사가 있고 마귀가 있고 인간 아담이 있었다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내 인격적 존재가 천사는 하나님의 순종으로 부리는 일꾼이고 마귀는 거역으로 부리는 일꾼이다. 아담을 갖다가 하나님이 아담이 생명이 된 인간을 갖다가 성화시켜서 그리스도 예수 같은 자로 만드시는 일을 하시는데, 천사는 순종으로 부리는 일꾼이요 마귀는 거역으로 부리는 일꾼이다. 생명이 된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믿음으로 살 때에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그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케 하는 그런 역사를 행하시고, 강한 이 생명이 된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치 않고 곁길로 갈 때에 마귀는 거역으로 부리는 일꾼이다. 마귀를 붙여서 여러 가지 고난을 주어서 다시 순종하도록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도 우리 성도가 만난 현실은 하나님이 계시고 천지 만물과 강한 현실을 만드신 하나님이 주인으로 계시고 중생한 성도 내가 있고 중생한 성도를 보호하고 다 구원을 잘하도록 섭리하는 천사가 있고 강한 이 중생한 성도들이 믿음을 떠날 때에 마귀를 붙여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주어서 다시 순종해서 구원을 잘 이루도록 하는 섭리하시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에덴 동산은 역사가 시작된 상고시대의 벤지라에서 우리를 아주 그러면 안 된다. 그때의 마귀가 지금 마귀요. 그때의 천사가 지금 천사요. 그때의 하나님이 지금 하나님이요. 그때의 인간이 중생한 우리 성도들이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은 대립, 마찰, 충돌하는 그러한 현실이다. 하나님이 천사와 마귀를 부리고 또 중생한 성도들과 함께해서 이렇게 서로 대립, 마찰, 충돌하게 해서 강한 그 타락한 아담의 후손으로서 타락성 죄성과 악성을 벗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는 그런 현장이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에덴 동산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에덴 동산. 그래서 그때 마귀가 지금 마귀요. 그때 천사가 지금 천사요. 그때의 인간이 나 자신이요. 그때의 강한 현실이라는 에덴 동산을 만드셔서 우리를 갖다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을 하게 온전자로 만드시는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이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가 만난 현실, 오늘도 중생한 성도들이 현실이라는 에덴 동산 안에 살게 하신다. 그래서 현실의 에덴 동산은 내가 있다. 나 중생한 나 자신이 있고, 강한 중생한 나 자신의 믿음으로 살도록 인도하는 천사가 있고, 강한 또 내가 믿음의 자리를 벗어날 때에 거역으로 버리는 마귀를 붙여서 다시 믿음의 길에서 구원을 잘 이루도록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줄 믿으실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만난 현실의 에덴 동산은 어떻게 구성이 됐는가? 현실의 에덴 동산에는 내가 만난 현실은 첫째는 현실의 구성 요소는 네 가지다. 첫째는 내가 살아있어야 되는 것이다. 그런데 이 시간까지 내 생명을 보존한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 바라. 내가 만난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시간을 하나님이 정확히 운전해서 오늘 또 2월 2일 이런 시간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다. 내가 만난 시간에 내가 가 있는 장소가 있어야 되는데 내가 오늘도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만드신 장소다. 내가 가 있는 장소에서 나와 접촉하는 사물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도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사물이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인 줄 믿으실 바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난 현실은, 통과하는 현실은 전체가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요. 내가 만난 현실은 대립, 마찰, 충돌하는 고난의 현실인데 그 고난을 통해서 첫 아담으로 이어받은 사망의 요소, 불의의 요소, 하나님의 원수된 요소를 다 제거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가 만난 현실 안에 있는 줄 믿으실 바라. 그래서 우리는 우리 성도들이 만나는 현실은 대립, 마찰, 충돌하는 고난의 현실이다. 고난의 현실인데 고난의 현실 속에서도 주 안에 믿음 안에 있게 되면은 주님이 함께하사 그 고난이 조금씩도 고난이 되지 않고 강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같은 자로 성화를 이루며 영화롭게 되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생활 현장은 곧 우리가 의식주를 구하는 현장은 곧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것이다. 의식주를 구하는 현장에서, 의식주를 구하는 그 현실에서, 의식주를 구하는 그 일을, 돈을 벌고 뭐 이렇게 하는 일을 갖다가 강한 현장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너는 이 일을 할 때에 이 말씀대로 행하라, 저 말씀대로 행하라고 행할 말씀을 영적인 긴 신앙 양심을 통해서 주시는데, 그 말씀을 순종하려고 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그러면 어려움에서도 그 어려움에 피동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성화를 잘 이뤄서 영화롭게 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영화롭게 성화된 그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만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